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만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지금 미르메 이무기를 하고 있는 박상민이라고 합니다. 지금 학교는 은평고등학교 다니고 있고요. 취미는 taekwondo 단은 3단입니다.
taekwondo 한 지 얼마나 됐어요?
정식으로 하게 된 건 5년 정도. 맨 처음에는 운동이 좋아서 그냥 뭐 할까 생각했는데 친구가 taekwondo 어떠냐고 해서 같이 태권도를 하다가 미르메를 알게 되고 미르메를 오게 됐습니다. 시범을 그때 뭐지?
광복절?
네, 광복절 시범 동영상으로 보게 되는데 뭔가 대단하다고 해야 되나, 그 감동 받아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제가 시범을 좋아하다 보니 찾다가 미르메 한번 와서 상담을 했었는데 즐거워 보여서 들어오게 됐는데 미르메가 되려면은 이무기가 먼저 돼야 된다고 하셔서 이무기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실제로 이무기 와서 운동해보니까 어때요?
솔직히 맨 처음엔 힘들었는데요. 즐거웠어요. 많이. 생각보다 애들이 팀이라거나 즐겁게 해주고 뛰어주는 거나 응원 같은 거 잘해주더라고요.
혹시 자기 지금 가지고 있는 고민 있나요?
지금 고등학생 3학년인데 대학을 생각해둔 게 없어가지고.
가고 싶은 대학교가 없어요?
네, 아직은 없어요.
그럼 일단 대회 나가서 메달 따는 게 일단 목표. 대학을 꼭 가야 돼요?
그렇게 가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요. 다들 대학 가는 게 좋다 해서 지금은 대학 가는 게 목표예요.
앞으로 하고 싶은 게 있나요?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은 태권도를 계속해서 태권도로 성장해서 태권도를 성공을 하고 부모님께 용돈도 드리면서 taekwondo 하면서 돈을 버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일이에요.
발차기가 좋아요? 체조가 좋아요?
둘 다 좋지만 굳이 한 개 선택하라면은 저는 주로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기대해도 되나요? 알겠습니다.